안녕하십니까, 티엔엘입니다. 칠월 십구일 단기 관심 종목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제주맥주입니다. 어, 신규 상장주예요. 보시다시피 어, 특징으로는 국내 수제맥주 일 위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고, 어, 원래는 이제 reopening 관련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고 싶은 종목이었는데, 델타 변이가 이제 계속 심하면서, 심해지면서 어, reopening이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죠. 근데 이제 신규 상장주 추세 전환 관점으로 이 종목을 단기 관심 종목으로 봤습니다. 뭐 일단 오일선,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눌림목을 잡아보는 게 일단 첫 번째 시나리오가 될 것 같아요. 시-, 손절 라인 또는 저는 근데 사실 여기까지 이 삼천구백 원 부근 여기 삼천구백 원까지를 매수 밴드로 잡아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오일선을 이탈을 해도, 어, 여기까지 버텨보든가 아니면 매수를 해서 여기 삼천구백 원을 이탈했을 때 뭐 비중을 줄이든 손절을 하든 그런 시나리오로 심플하게 접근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보통 신규 상장주들은 이렇게 처음에 상승을 하고 이때는 조금 과하다 싶었고, 이렇게 바닥을 다진 다음에 이런 사인이 나오면은 추가 상승 확률이 조금 높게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상황이. 그런 관점으로 제주맥주 관심 종목으로 넣어봤습니다. 자, 두 번째 옵트론텍이에요. 옵트론텍. 옵트론텍 최근에 그 뉴스 시황에서 아마 이 이미지센서 관련해가지고 옵트론텍이랑 뭐 아이엠이랑 하나 뭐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삼성전자가 이미지센서 이 아이소셀 뭐 기능 성능이 되게 좋은 거 이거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러면은 삼성전자에 카메라 모듈용 프리즘을 공급한다 라는 소식으로 요날 칠월 십삼일에 대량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바닥에서. 근데 이 종목을 단기 관심 종목이지만 일단 첫째 오늘 오일선 위에 지켜준 모습 긍정적으로 보여지고요. 이걸 만약 오늘 장이 좋았다면은 음, 여기 팔천칠백 원이나 요 팔천육백 원 부근에서 첫 번째 매수 밴드로 접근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부채 유보율 되게 멀쩡한 기업이에요. 부채 유보율이 보시면은 어딨냐, 부채 최근 거 보면은 뭐 이제 백팔십 유보율, 뭐 이게 조금 더 낮았으면은 아주 베스트였겠지만 이 정도 준수하다고 봅니다. 유보율도 빵빵하고요. 무엇보다 실적이 작년이 사십억, 올해 팔십억 가까이 예상되고 있다. 긴 하락 끝에, 긴 하락 끝에 이게 지금 연초부터 계속 하락했네요. 연초부터, 연초부터 계속 하락을 하고 바닥을 다지다가 이제 대량 거래가 터져줬어요. 요 카메라, 요 이미지 센서 이슈로. 그래서 이제 요거는 단기 관심이면서 조금 스윙, 중장기까지는, 중장기, 중장기도 괜찮지만 일단 스윙 정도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팔천육백 원까지 매수밴드로 잡아보는 거. 첫 번째 여기 매수밴드 요렇게 잡아보는 거, 팔천육백 원 부분까지. 그 다음에 조금 더 비중을 키우거나 길게 보실 분들은 음, 십일선을, 십일선과 여기 이백사십 선이 만약 맞닿는 그 순간 그쯤이 두 번째 매수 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돌파보다는 지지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눌림으로. 요런 게 만약 옆으로 계속 기어가면은 예전에 제가 여기 체크해 놨었던 거 이렇게 바닥에서 거래량 한번 나오고 얘네가 뭐 이차전지 검사 장비 요런 걸로 갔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옆으로 계속 기어가다가 제가 아마 영상에서 뭐라고 얘기했었냐면은 이 자리는 밑으로든 위로든 방향성을 보여주는 어떤 그 순간이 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시세가 위로 한번 나왔죠. 그렇게 비슷한 관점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옵트론텍을. 자, 세 번째 한국컴퓨터 디지털 화폐 관련주로 최근에 요때 움직였었던 종목입니다. 왜 이 종목을 지금 가져왔냐면은 일단 지금 케이씨티, 뭐 케이씨에스, 로지시스 다 긴 하락 끝에 조정 끝에 추세 돌려주고 있죠. 디지털 화폐. 오늘 뭐 한국은행 그 CBDC 사업자 선정 이런 이슈도 있는데 뭐 발표는 조금 나중에 한다고 합니다. 뭐 바로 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 종목도 디지털 화폐 관련주인데요. 앞에 말씀드린 뭐 케이씨티, 뭐 케이씨에스, 로지시스, 뭐 한국전자금융, 뭐 K사인 요런 거를, 요런 게 시장에서 되게 메인? 많은 관심도를 갖고 있지만 이 종목도 디지털 화폐로 절대 뒤처지지 않는 시세를 보여주는 종목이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대량 거래 이후에 재료는 아, 아직 남아있는 종목이 조정 후에 이평선 위로 한 번에 이렇게 쭉 따다다다 올라오는 종목을 좋아하기 때문에 요 종목, 단기 관심 종목 디지털 화폐 관련주로 가져왔습니다. 음, 오늘의 캔들, 이거는 돌파 돌파? 돌파보다는 눌림목, 눌림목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일선 올라오는 그 라인까지 첫 번째 매수 밴드, 그 다음에는 십일선 따라오는 거를 보고 거기를 추, 추매 또는 뭐 비중 조절 라인으로 잡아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덕우전자. 이게 휴대전화 부품 관련 기업인데요. 요 종목은 이 이슈가 그냥 간단합니다. 관심 종목은 요렇게 하단에서 요렇게 하단에서 조정, 그러니까 이날 거래량 일월 연초에 거래량이 나오고 이렇다 할 움직임 없이 조정을 보여주다가 다시 하단에서 거래량 터진 후 박스를 그려줬습니다. 박스. 근데 이제 박스를 요날 갭으로 떴다가 칠월 십오일 날 내려오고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요. 아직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돼서 오늘의 몸통, 몸통 안에서 매수 밴드를 잡아보면서 오일선이 깨지 않는 그런 흐름으로 오일선 타고 추가 상승 나와주는지 이렇게 접근해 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종목 와이아이케이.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 그러니까 반도체 어떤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인데 뭐 삼성전자 등 여러 기업에 납품을 합니다. 사실 요때, 요때 뭐 엄청난 금액의 계약을, 아니 그 납품을 하면서 갭이 뜨고 이렇게 긴 박스를 돌파하면서 갭이 떴는데 어, 생각보다 그렇게 큰 흐름 없이 계속 주저앉았습니다. 그냥 계속. 근데 저는 이제 요 며칠 최근에 흐름이 추세 전환의 힌트로 보, 보여집니다. 이렇게 차트를 넓게 보면은 여기가 일단 박스였죠. 그럼 박스 상단이 박스의 저항인 거고, 여기도 새롭게 박스 구간이라고 보-, 봤을 때 그러면은 지금 이 가격대가 저항과 지지에 맞닿아 있는 자리죠. 그 자리를 지금 밑에서 시원하게 올라왔다. 이 최근에 또 얘가 삼성전자 반도체 검사장비 공급 백팔십칠억 원 규모, 뭐 작년 매출이었나? 어, 매출액 대비 십 퍼센트. 왜냐면은 지금 반도체가 소식은 계속 좋지 않게 들리지만 이 장비 납품 뭐 요런 쪽으로는 그래도 호황이다 라는 뉴스도 최근에 본 적이 있어가지고 관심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은 종목 특성상 급하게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이십일선, 오일선, 그러니까 이제 내일 지금 오일선이 이십일선 밑에 있는데 내일 조금 오일선 올라오겠죠. 그러면은 오늘의 양봉, 이 몸통 안에서 매수 밴드를 잡아보면은 음, 첫 번째는 거기. 뭐 근데 진짜 이걸 길게 보겠다 하면은 저 같으면 여기 이백사십 선이 육천 원, 육천백 원 부근이네요. 여기까지 이 차 매수밴드로 잡아서 한번 튀어주는 그런 기대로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오늘 종목 다섯 종목, 제주, 옵트론텍, 한국컴퓨터, 덕우전자, 와이아이케이 이렇게 다섯 종목 단기 관심 종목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 들어가세요.